지진, 홍수, 밀집, 화재. 재난은 항상 예기치 못한 순간 찾아옵니다. 비상상황 발생 시 기존 스피커로는 혼란 속에서 목소리를 명료하게 전달하기 어렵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PES를 만든 이유입니다. 초기 대응은 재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더 큰 피해를 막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PES는 비상 상황에서도 손쉽게 이동할 수 있으며 내장된 경고음을 통해 신속히 상황을 대처할 수 있습니다.
침착하시고 지시에 따라 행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침착하시고 지시에 따라 행동해 주시길 바랍니다.
최대 133데시벨 고출력 시스템 설계로 300m 원거리까지 명료하게 목소리를 전달합니다. 학교, 산, 바다, 계곡, 도로, 밀집 구역까지 재난이 발생할 수 있는 곳이라면 반드시 필요하죠.
모두 침착하십시오. 안전한 곳으로 신속히 대피해 주십시오.
비상 상황에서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이동형 비상방송 스피커 PES JD 솔루션.